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성비 제품들을 활용한 코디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 바로 보러 가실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니트는 바로 요 블랙 니트예요. 이제 이렇게 보시면 모델 컷에 이렇게 halter 나시랑 같이 코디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크롭한 기장감이라 저는 안에 halter 나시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는 게 딱 좋았고요. 쇼핑몰 코디에서는 흑청 바지랑 같이 입어줬는데 저는 슬랙스랑 같이 매치해서 여성스러움을 조금 더 내줄 수 있는 그런 코디로 만들어줬어요. 보시면은 신축성은 요 정도의 신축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입었을 때 딱 편안하게 맞는 그런 느낌이에요. 뒤에서 보여드릴 그레이 스커트랑 같이도 한번 입어보았는데요. 보시면은 무드가 확 바뀌시는 게 보이시나요? 슬랙스랑 입어줬을 때보다 그레이 치마랑 같이 코디를 해주니까 조금 여성스러움보다는 귀엽고 발랄한 느낌이 조금 생겼죠. 하의에 따라서 이 느낌이 확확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슬랙스 혹은 치마, 뭐 청바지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하의와 함께 다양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를 구매해주시면 이렇게 머플러, 머플러가 같이 세트로 와, 오는데 저는 안에 halter 나시를 레이어드 했기 때문에 이 머플러는 코디에 활용하지는 않았어요. 단독으로 입거나 해줄 때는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주면 조금 더 멋스러운 느낌을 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연말에 아우터 같은 거 같이 입어줄 때 목에다 살짝 포인트 주는 느낌으로 같이 코디해주면 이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요 빈티지스러운 블라우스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거 색감 딱 보시면 엄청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? 인스타에 뜬 거 보고 색감이랑 코디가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했던 그런 제품이에요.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가 같이 되어 있어서 마치 내가 레이어드를 해준 것처럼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코디고요. 안에를 단추로 잠가주고 위에다가 끈으로 코디를 이어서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자잘자잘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이고 목 부분이나 소매 부분에 이렇게 프릴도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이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. 앞에 보여드렸던 그레이 슬랙스랑 같이 코디를 해주었는데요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룩이지 않나요? 완전 제 취향 저격 룩이었어요.
다만 이 블라우스가 허리를 잡아주는 느낌은 없는 그런 약간 붕 뜨는 그런 스타일의 블라우스라서 조금은 부해 보일 수 있지만 이제 귀여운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혹시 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싫은 분들은 약간 크로스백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입어주면 조금 더 차분한 룩으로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귀여운 크로스백으로 한번 같이 코디를 해봐줬는데요. 이 제품도 같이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. 짠! 요번에 널디에서 신상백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요런 느낌의 가방을 찾고 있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인데요. 딱 봐도 이 귀여움이 확 느껴지지 않으시나요? 요 코디랑 찰떡일 것 같아서 바로 같이 매치를 해줬고요. 요렇게 스트링을 조여줄 수 있는 디테일과 이 끈이 귀여운 포인트가 있어요. 이렇게 끈을 위에를 풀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조여가지고 여기를 더 조여줘서 이제 숄더로 매줄 수 있게 해주는 크로스랑 숄더 두 가지 방법으로 코디가 가능한 그런 가방이에요. 이 디자인부터 이 재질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요즘에 자주 메고 다니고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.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사이즈가 되게 넉넉하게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짐도 많이 들어가서 추천드리는 그런 가방이에요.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맨투맨인데요. 요게 색감은 블랙인데 요 레터링이 포인트로 진짜 예쁜 그런 맨투맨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바지도 머신감이 들어간 청바지로 같이 코디를 해주었고요. 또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브라운 운동화랑 같이 해서 코디를 마무리해줬어요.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팔 기장감 되게 넉넉히 나온 편이고요. 허리를 잡아주는 핏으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인데요. 이렇게 허리를 딱 잡아줘서 입어주면 위에가 살짝 둥그런 핏으로 나오는 되게 아방하고 귀여운 느낌의 맨투맨이에요. 거기다가 이렇게 가오리 핏이어가지고 더 귀엽게 입어줄 수 있는데 이런 가오리 핏이 잘못하면 되게 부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인데 이렇게 배색이 같이 들어가줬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내 몸의 부피감을 조금 줄여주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이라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 있으면 이렇게 날씬해 보이면서 또 겨울에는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코디의 맨투맨이고요. 그래서 그냥 요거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가능해가지고 딱 바지랑만 단순하게 입어줬는데도 되게 힙하면서 빈티지스러운 예쁜 룩 완성됐습니다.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룩은 바로 요 아이보리 니트인데요. 되게 기본 핏에 그냥 기본 니트 같지만 보시면 요 하트 넥라인이 보이시나요? 여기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입었을 때 딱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니트인데요. 되게 흔해 보이는 니트지만 여기 넥라인이 포인트를 줌으로써 되게 사랑스러워 보이는 니트거든요.
이것도 신축성은 좋은 편이고요. 다만 골지로 몸에 착 달라붙는 소재라서 좀 팔이 달라붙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. 그치만 이렇게 입고 나갔을 때 이 핏이 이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날씬한 핏 만들 수 있는 그런 니트고요. 요거 지금 제가 코디한 것처럼 아우터랑 같이 코디를 해줬을 때 가운데로 보이는 그 넥라인 느낌이 되게 이쁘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만족했던 그런 니트예요. 저는 지금 아이보리 슬랙스랑 같이 해가지고 벨트를 포인트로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. 요거랑 블랙 슬랙스랑 입었을 때도 잘 어울렸고요. 제 생각에는 청바지랑 입어도 잘 소화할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상세 페이지에는 부츠컷 바지랑 같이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코디가 되어 있었거든요. 돌려입기 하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가성비 코디 네 가지가 끝이 났는데요. 마음에 드신 코디가 있으실까요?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